2023년 9월 과학자들은 9일 동안 90초마다 지구가 반복되어 흔들렸고 한 달 후에 다시 발생하는 이상한 지진 신호를 감지했는데요. 거의 1년 후 두 개의 과학적 연구는 그 신호가 동그린란드의 외딴 피오르드에서 두 개의 거대한 쓰나미에 의해 발생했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이 쓰나미는 온난화와 관련된 빙하의 대규모 산사태에 의해 촉발되었는데요. 대규모 산사태로 생긴 파도가 피오르드에 갇히게 되어 앞뒤로 움직이면서 비정상적인 지진 활동을 일으킨 정상파 또는 지진파를 만들어낸 것으로 판단됩니다. 지금까지 이 이론을 확증하기 위한 지진에 대한 직접적인 관찰은 없었지요. 첫 번째 지진이 발생한 지 3일 후에 피오르드에 진입한 덴마크 군함조차도 지구를 뒤흔든 파도를 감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옥스퍼드 대학교 연구진이 혁신적인 방법을 사용하여 이 지진의 원인을 밝혀내어 2025년 6월 3일에 과학저널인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즈의 세계를 뒤흔든 지진의 관찰이라는 제목의 논문을 게재했습니다. 이번 연구에서 옥스퍼드 대학의 연구진은 혁신적인 분석 방법을 사용해 위성 고도계 데이터를 조사했는데요. 이러한 유형의 데이터는 레이더 펄스가 위성에서 표면으로 이동하고 다시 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을 기록하여 바다를 포함한 지구 표면의 높이를 측정합니다. 지금까지 기존의 위성 고도계는 측정 사이의 간격이 길고 위성 바로 아래에서만 데이터를 수집하여 해수면을 따라 1차원 프로파일을 생성하기 때문에 파도를 감지할 수 없었지요. 이러한 한계로 인해 파도를 식별하는 데 필요한 높이 차이를 관찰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이 연구를 위해 연구팀은 2022년 12월에 발사된 새로운 해양 표면지형 위성의 데이터를 사용하여 지구 표면의 90%에 걸쳐 해양 높이를 매핑했습니다. 이 위성에는 위성 양쪽에 위치한 10m 붐에 장착된 두 개의 안테나를 사용하는 고급 Ka-band 레이더 간섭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안테나는 함께 작동하여 레이더 펄스의 반환 신호를 삼각 측량하여 30마일 너비의 범위에서 최대 2.5m의 매우 정밀한 해상도로 해양 및 지표수 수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해양 표면지형 위성은 미항공 우주국과 프랑스 우주국, 캐나다 우주국, 영국 우주국이 합작하여 올린 해양위성입니다. 이 위성에는 미항공 우주국의 고급 Ka-band 레이더 간섭계를 비롯한 최첨단 기술이 탑재되어 있어 지구 해양 표면의 높이를 자세히 측정할 수 있습니다. 연구진은 Ka-band 레이더 간섭계 데이터를 사용하여 두 차례의 쓰나미 이후 다양한 시점의 그린란드 피오르드의 고도 지도를 만들었는데요. 이것들은 최대 2m의 높이 차이가 있는 명확한 교차 채널 경사를 보여주었습니다. 결정적으로 보이는 이 지도의 경사는 반대 방향으로 발생했으며 이는 물이 수로를 가로질러 앞뒤로 움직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이론을 증명하기 위해 연구자들은 이러한 관측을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측정된 지각의 작은 움직임과 연결시켰는데요. 이 연결을 통해 그들은 위성이 관측하지 못한 기간 동안에도 파동의 특성을 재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연구진은 또한 관측 결과가 바람이나 조수에 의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 날씨와 조수 상태를 재구성했지요. 그림은 코페르니쿠스 센티넬 2 위성이 관측한 그린란드 동부의 딕슨 피오르드와 10월 11일 해양 표면지형 위성에서 관측된 해수면 높이 측정이 겹쳐져 있습니다. 피오르드 물의 높이 변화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수석 저자인 토마스 모나한 박사는 기후변화는 보이지 않는 새로운 극단적인 상황을 야기하고 있다. 이러한 극단적인 상황은 북극과 같은 외딴 지역에서 가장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며 물리적 센서를 사용하여 측정할 수 있는 능력이 제한되어 있다. 이 연구는 차세대 위성 지구 관측 기술을 활용하여 이러한 프로세스를 연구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준다. 해양 표면 지평 위성은 이전 위성이 관측하기 어려웠던 피오르드와 같은 지역의 해양 변화를 연구하기 위한 게임 체인저이다 라고 말합니다. 공동 저자인 토마스 에드콕 교수는 이번 연구는 차세대 위성 데이터가 과거에 수수께끼로 남아있던 현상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이다. 우리는 쓰나미, 폭풍 해일, 변덕스러운 파도와 같은 극한의 바다에 대한 새로운 통찰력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데이터를 최대한 활용하려면 혁신해야 하고 기계학습과 해양 물리학에 대한 지식을 모두 사용하여 새로운 결과를 해석해야 한다 라고 주장합니다.